살짝 들어요. 수면에서. 들면은 들면은 들수록 배가 빨리 떠내려가고 내리면 내릴수록 배가 천천히 떠내려갑니다. 안녕하십니까? 리치마린 리치걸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이드 모터가 없이 편안하게 낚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전직 영목항 인테라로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음, 우선 준비해야 될 건 아령이나 엮기 바벨입니다. 그리고 닷줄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. 제가 예전에 봤던 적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엮기 바벨을 킬로그램대로 세 개씩 네 개씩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보셨, 봤어요. 뭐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뭐 칠 킬로그램. 그날 유속에 따라서 무게 큰 걸 내리고 하시던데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짜리 한 개랑 닷줄만 필요합니다. 그걸 어떻게 쓰느냐? 자, 보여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이게 아령이나 바벨이었다. 이렇게 걸리거나 하는 게 안 좋아요. 웬만하면 아령이나 바벨처럼 동그랗게 생겨서 어디에 걸리기 쉽지 않은 물건을 해야 됩니다. 제가 예전에 썼던 거는 유볼트, 큰 유볼트였거든요. 그걸 쓰면서 몇 년 동안 써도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어요. 엮기 바벨이나 아령도 똑같아요. 잘 걸리지가 않아요. 그러니 편히 마음 편히 쓰셔도 됩니다. 자, 어떻게 하느냐? 일단 닷줄이 있습니다. 닷줄. 이렇게 닷줄을 바벨이나 묶어요. 묶을 때 낚싯줄 묶, 묶듯이 이렇게 그냥 간단히 묶어요. 이렇게 간단히 묶습니다. 자, 묶어서 내리겠죠? 고무보트에서 특별히 유용한데요. 자, 앉아서 앞에서 내립니다. 내려요. 다 내려요. 밑에 일단 서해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게 수심이 이십 미터다. 그러면 닷줄을 좀 더 길게 가지셔야 돼요. 이십, 이십 이상, 삼십에서 사십 정도 닷줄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. 안전을 위해서. 그리고 저희 한 팔, 한 팔 당길 수 있는 만큼 이렇게 그냥 매듭을 묶어줘요. 그냥 편한 이런 매듭이면 됩니다. 그냥 이렇게 당겨서 다음에 풀 수도 있는 이런 매, 이런 매듭만 있으면 됩니다. 그냥 편하게 이렇게 매듭을 묶어줘요. 이렇게 몇 개.
자, 매듭을 묶어요. 이렇게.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? 그날 유속, 유속에 따라서 저희가 낚싯줄을 내렸을 때 밑으로 수직으로 떨어져야 되니까 유속에 따라서 닻을 내리고, 만약 바닥에 내렸는데 그날 유속이 너무 빨라서 그래도 낚싯줄이 날아간다 그러면 닻을 더 길게 풀어요. 바닥에 인, 닿았던 데서 기준으로 해서 더 길게 풀어요. 그러면 배가 천천히 떠내려갑니다. 그러나 저희가 이제 배가 안 떠내려간다, 조금 떠내려가고 하고 싶다 그러면은 조금 듭니다. 들어. 살짝 들어요. 그런데 배가 안 움직여. 더 들고 싶어. 그럼 또 더 들어요. 요렇게 수면에서 이 정도 띄워서 쓰고 있는데 어? 갑자기 빨리 또 내려가네. 그러면 또 내립니다. 이렇게 내려요. 그러면은 이 매듭을 어떻게 쓰느냐? 이 매듭이 그때 쓰는 거예요. 한 손으로 낚시를 하면서 매듭을 발로 밟고 있습니다. 낚시를 하고 매듭을 밟고 있는데 어 지금 덜 떠내려가네. 조금 더 떠내려가고 싶어. 뭐 매듭을 당겨 올려요. 한 손으로 하면서 매듭을 당겨 올려요. 또 밟아요. 매듭을. 또 더 당겨 올리고 싶을 때 또 올려서 밟아요. 어 그런데 지금 또 덜 떠내려가 하고 싶어. 그러면 풀어요. 슬슬 풀면은 또 풀어서 밟고 풀어서 밟고 이렇게 한 손으로 낚시하면서 이게 계속 조절이 됩니다. 그러면 낚시가 끝났을 때 이제 이동할 때 이걸 매듭을 잡으면서 잡아서 이렇게 또 올릴 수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편히 한 손으로 낚시하고 한 손으로 조절할 수 있는 우리가 쓰는 가이드 모터, 즉 사람이 테러가 되는 인테라가 되는 겁니다. 이 방법은 제가 실전에서 몇 년 동안 사용했던 방법이고요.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여러 고수분들이 저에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리치마린 리치걸이었습니다.